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개의 타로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해보세요. 선택하셨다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당신에게 필요한 핵심 운세 리딩을 해드리겠습니다. 일 번을 선택한 당신에게 뽑힌 화천대유 괘는 하늘 위에 태양이 찬란하게 떠올라온 천하를 밝히는 형국입니다. 이는 가진 풍요, 소유를 의미하며 모든 것이 순조롭고 결실을 맺을 때가 왔음을 알려줍니다. 현재 당신의 마음과 상황은 어려운 시기를 지나 결실을 맺어 재물이 모이는 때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추진해도 좋습니다. 연애 상황에서도 당신의 긍정적인 기운이 빛을 발하여 좋은 인연이 들어오거나 현재 관계가 안정적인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건강운 또한 길하여 활기찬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큰 것을 가졌을 때 주변과 기쁨을 나누고 겸손을 잃지 않고 베푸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이 풍요를 지속시킬 열쇠입니다. 이 번을 선택한 당신에게 뽑힌 택뢰수 괘는 연못 아래에서 우레가 움직이는 형국으로 만물이 따르고 순응하며 움직이는 때를 상징합니다. 이는 당신의 현재 상황이 홀로 나아가기보다는 주변의 흐름에 맞춰 나아가고 인연을 통해 성과를 얻을 시기임을 알려줍니다. 운세 전반적으로는 순조로운 발전을 기대할 수 있으나 선두에 서기보다 따라가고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경제 상황에 대한 고민은 혼자 해결하려 하기보다 주변의 도움이나 전문가 의견을 따르는 것을 통해 재물운을 좋게 만들 것입니다. 연애 상황에서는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거나 기존 관계가 상대방의 리드에 순응하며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대체로 평탄하나 규칙적인 생활운동을 시작하면 더욱 길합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의 좋은 흐름과 인연을 따라 협력하면서 함께 나아가면 발전하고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삼 번을 선택한 당신에게 뽑힌 지수사괘는 땅 아래에 물이 스며들어 있는 형국으로 조직을 이루어 나아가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이는 현재 당신의 마음과 상황이 목표를 가지고 체계 속에서 움직여야 할 때임을 알려줍니다. 어쩌면 당신은 지금 다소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거나 어떤 문제에 대해 해결책을 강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섣부른 투자보다는 계획을 세워 단기적으로 실천하고 체계적인 자금 관리를 할 때 유리합니다. 연애 상황에서는 감정적인 흐름보다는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건강운은 규칙적인 생활운동으로 관리를 할 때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협력하는 힘을 발휘하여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이룰 때입니다. 사 번을 선택한 당신에게 뽑힌 산뢰이 괘는 산 아래에 우레가 움직이는 형국으로 마치 입의 모양을 닮아 양육, 기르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는 당신이 현재 기초를 튼튼히 하고 무엇을 취하고 버릴지 신중하게 선택하여 전반적으로 내실을 다지는 일에 집중할수록 길함을 의미합니다. 화려한 성과보다는 기초 체력, 지식, 마음의 안정 등 본질적인 것에 투자해야 합니다. 경제 상황에 대한 고민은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투자 교육에 집중하여 단기적인 욕심을 경계하면 재물운을 좋게 만들 것입니다. 연애 상황에서는 진정한 소통과 배려하는 관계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특히 강조되며 올바른 식습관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이 시기는 내실을 다지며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것이 곧 큰 힘이 되는 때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